두바이 왕자님을 저희가 모셔왔어요.
그쵸.
우리 두바이는요. 첫 번째로 요, 음, 오케이.
비지엠.
이렇게 필링이 듬뿍 들어있어요.
미쳤다.
사람들이 푸드 업사이클링을 잘 몰라서 그런지
그래요, 맞아요.
생소하지?
네, 생소해서 반응이 좀 없네요.
응.
사실 안 먹어봤거든요?
왜요? 너 안 먹었어?
나도 안 먹어봤어.
<laughs> 당황스러워. 요거트 타트에 요거트 볼로 형상을 해가지고 토핑 초코링을 얹고 초콜릿 스푼까지 이렇게 딱 먹으면 얼마나 재밌어. 릴스로 찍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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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얼마나 재밌겠어 라는 생각을 예, 기획 단계부터 한 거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김주임이고요.
조대리입니다.
오늘 저희가 새롭게 한 분을 또 모셔왔어요. 모셔왔는데 한 분?
한 분 맞나요? 식빵 아닌가요?
아,
<laughs> 사람이 아닌데요.
두바이 왕자님을 저희가 모셔왔어요.
그쵸.
던킨 상품기획팀의 전상민입니다.
어, 어 어지러워. 어. 반갑습니다.
이 바쁜 와중에 귀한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저희 유튜브 콘텐츠에 출연을 해주신 점 매우 매우 감사드리며.
매우 매우 감사드립니다. <laughs> 저희가 오늘 정말 근데 정말 시간을 쪼개 쪼개 쪼개가지고 이 왕자님을 모셔왔는데 요즘에 장안의 화제잖아요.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 도넛. 던킨에서 아주 그게 난리가 났어요. 바로 바로 그거를 기획한 상품 기획 피엠 담당이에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거든요. 막 블로그 뭐 이런 데만 가도 사람들 댓글 남기는 거 보면 도대체 이런 걸 도대체 누가 만들었냐. 그 사람 상 줘야 된다.
그래, 왜 이제, 어, 왜 이제 이런 거를, 어, 제대로 만들었냐.
음, 바로 여기 있다.
그 사람이 바로 나입니다. 네, 파워 엠지 신입사원.
대표 엠지로서 오늘 이 인터뷰에 임하는 소감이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원래 제가 이렇게 얼굴을 드러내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이런 영상 촬영에 굉장히 약간 부끄러움이 많은데 이 한 번 불살라서 두바이를 더 많이 팔아보겠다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한번 와봤습니다.
그럼 그럼. 반갑습니다. 그럼 우리 입도 풀어볼 겸 두바이 왕자님이 기획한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 도넛을 좀 먹어볼까요?
네.
음.
좋아요.
근데 또 우리 두바이 왕자님이 두바이 도넛만 한 게 아니라 진짜 획기적이고 예쁘고 맛있는 도넛 나왔다 그러면은 보통 요 두바이 왕자님께서 하시거든요.
이거 이름 한번 소개하면서 제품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맞아.
음, 네. 첫 번째 이 제품은 업사이클 쌀겨 필드라는 제품인데요.
으흠.
저희가 이제 푸드 업사이클링 제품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으흠.
그래서 이게 사내 신제품 아이디어 경진대회에서 일 등한 제품이거든요.
맞아.
음.
그래서 여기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쌀겨를 이용해서 어떻게 도넛이 탄생했는지 비하인드까지 있으니
응.
오.
이거 한번 점포 가가지고 제품 구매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저희도 항상 이 푸드 업사이클링이란 제품을 해보고 싶었는데 푸드 업사이클링 뭐냐면 이제 버려지는 원재료로 예를 들면 요거 같은 경우는 쌀 도정 과정 중에 쌀겨가 일 년에 몇 톤씩 버려진대요.
응.
네, 그거를
어.
오.
재활용을 해서 이 상품 가치가 있는 제품으로 만드는 걸 푸드 업사이클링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요 제품을 한번 출시를 해봤는데 아직까지 사람들이 푸드 업사이클링을 대리님 말씀대로 잘 몰라서 그런지
그래요, 맞아요.
생소하지.
네, 생소해서 반응이 좀 없네요.
음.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이거를 저는 아직 사실 안 먹어봤거든요.
왜 아직도 안 먹었어?
나도 안 먹어봤어.
<laughs> 당황스러워?
한번 먹어볼게요.
어?
오!
되게 고소한 맛이 난다.
네, 쌀겨 맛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해서
음.
음.
요거 약간 곡물 맛으로 타겟팅을 해가지고 미숫가루 맛, 약간 요런 맛으로 좀 느껴질 수 있게끔 해, 해봤거든요.
어, 곡물 맛이 나. 신기하네. 그런 맛이 나지. 고소한.
어, 이거 진짜 곡물 맛 그대로 난다. 이렇게 업살 <laughs> 떨어진 것도 소중한 제품이니까.
음, 우리 아이들.
맞지, 맞지? 음, 너무 맛있어. 저는 특히 던킨에서 나오는 것 중에 이 곡물류를 활용한 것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인, 뭐 인절미, 흑미 로스티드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다.
인절미, 흑, 음.
이거 아연이 취향이다.
어. 사실 두바이를 소개해야 되는데 두바이를 이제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네. 아, 그거 뭐지? 엽기적인 그녀의 그 차태현이 전, 그 전지현 소개하듯이 우리 두바이는요.
음. 음.
우리 두바이는요. 첫 번째로 요, 음, 오케이.
르르르 비지엠. 르르르르르.
다른 일반 초코 코팅과는 또 다른 굉장히 깊은 맛을 낼 수 있는 초코 코팅으로 덮여 있어요.
음.
그래서 요거부터 차이를 줬고, 요거 한번 반가를 해볼게요.
음.
이렇게 필링이 듬뿍 들어있어요.
미쳤다.
그리고 필링도 피스타치오 페이스트와 피스타치오 크림을 두 개를 섞어가지고 정말 리얼한 피스타치오 맛이 날 수 있게 했고, 카다이프 면도 리얼 카다이프 면을 했거든요.
응. 네.
왜 되게
음.
음.
에스엔에스에서 이슈가 많이 됐던 게 이게 막 소면으로 만들어서 네, 이슈가 많이 됐었잖아요.
음. 맞아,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우리는 정말 리얼한 제대로 된 두바이 초콜릿을 만들어야겠다.
응. 만들자.
그렇게 해서 저희가 원료를 최대한 수급을 하느라고 이게 좀 약간 출시가 늦어진 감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사람들이 진짜 댓글에 왜 그런 거 진짜 많았잖아요. 뭐 하다 이제 나왔냐 막 이런, 이런 댓글도 진짜 많았고.
음. 아니, 저희도 갑자기 하루 아침에 이게 대박이
맞아.
음.
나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냐 이러면서 갑자기 막 저희 던킨 강남점에도 막 줄을 진짜 화장실까지 서
맞아요.
음.
계셨다고 중고 거래 어플에도 <laughs> 올라오고
어.
음, 그니까요.
어, 저희도 처음 겪어봐서 너무 당황스럽지만 너무 감사해서
네. 네, 너무너무
맞아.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서
감사의 뭐 약간 작은 절이라도 해볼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그런 것 같아.
어.
수상소감.
아, 수상도, 어, 야, 해봐, 해봐.
뭐라도 어. 사실 제가 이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줄 줄 몰라서 저희 마케팅 실장님, <laughs> 저희 팀장님,
잘한다.
아 그리고 우리 전무님, 부사장님 너무 모두 감사드리면서 이 모든 영광을 소비자분들께, 우리 던킨 고객님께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실 요거 살짝 비하인드를 좀 더 풀자면, 저희가 이제 아 조금 빠르게 많은 점포로 가는 제품을 할 것이냐, 아니면 일부 점포라도 맛있게 해볼까, 이걸 거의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적은 점포를 팔더라도 제대로 팔아야 되는 제품입니다.
음. 오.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 제품이 나오게 되었어요.
응. 진짜.
네.
오, 그 의견은 이제 두바이 왕자님의 강력한 어필로.
네. 당연하죠. 내 새끼를 이렇게 출시할 수 없습니다.
오.
네.
오.
그런데 또 오히려 더 좋은 거는 이렇게 소비자분들, 고객분들 좋은 반응 덕분에 이제 가맹에서도 너도 나도 이제 하시겠다고 해가지고 지금 거의 약 이백 점포 넘게 판매를 할 계획이거든요.
응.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사실 이게 매장에서 점주분들이랑 이제 직원분들이 만드시기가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어가지고, 근데 너무 맛있고 꼭 도움이 됐으면 하는 제품이어서 많은 분들이 더 즐기시고 너도 나도 즐거운 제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반 갈라서 약간 수박 먹듯이 먹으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으니까.
맞아요. 꿀팁이다. 맛있나요, 두바이 왕자?
응.
저는 이렇게 먹어볼게요.
드셔보세요.
음!
오, 잘 베어 물었다.
구멍 방향으로 베어무시면 이렇게 바로. 제가 그 찐 두바이 초콜릿도 살짝 맛을 봤었거든요. 그때도 어, 맛있네 이러고 했는데 그 두바이 초콜릿에 있는 이 카다이프 필링보다 여기 들어가 있는 게 훨씬 크리미하고 꾸덕하고, 그래서 이거 먹었을 때 진짜 오, 이거 진짜 맛있다 이랬었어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개발됐을 때 딱 먹어보고 아, 이건 된다 싶긴 했었어요.
진짜? 맛 너무 맛있어서?
오.
음, 맞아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우리가 도입부에 주임님 소개를 했잖아요.
네.
상품기획팀에서 무슨 일 하는지 한번 이미 아시겠지만,
아, 아 이제?
네.
응, 이미 아시겠지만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laughs> 저는 던킨 상품기획팀에서 어, 도넛 피엠을 맡고 있고요. 매달 출시되는 맛있는 도넛과 이제 이렇게 직영점에서 한정으로, 시즌별로 한정으로 마-, 맛볼 수 있는 다양한 새로운 제품들을 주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음, 생각보다 던킨 그 상품 기획 피엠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떤 제품 만들었는지 내가 이런 마-, 이거 만들었다 한번 자랑도
음, 맞아, 맞아. 어, 내 새끼 나열 한번 하세요.
음.
해주시고, 어, 한번 나열 쫙 해주세요.
저는 좀 이색적인 제품들 좀 많이 했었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 교촌 닭다리 도넛이 제 첫 작품이었어요.
맞아, 맞아.
닭다리 모양 이렇게 이색 제품을 첫 번째로 시작을 해서 그 뒤부터 뭐
할로윈 제품, 네스킥, 완전히 새로운 비주얼 와인잔 케이크라고 <laughs> 새로운 카테고리 제품도 해보고 베르랑 했었던 게 조금 잘 됐었고 이번에 칠월달에 나왔던 콘버터 필즈, 그 melting 콘버터 필즈도 슬리브를 예쁘게 해가지고 아주 좀 반응이 좋았어요.
신박한 기획력을 가지고 또 던킨에서 열일을, 음, 열일을 하고 있는 주임님.
맞아. 기획력이 참 좋은 것 같아. 음.
그 다음 우리가 또 얘기를 나눠볼 것이 있죠.
<laughs> 뭔데요?
십일월 디오엠.
<laughs> 네, 맞아요.
음.
십일월 또 이달의 도넛 출시가 됐잖아요. 그것 또한 이제 주임님이 기획을 하고 출시를 했죠.
맞아요. 저희가 최근에 그릭 요거트 되게 많이 유행을 했었고 요즘엔 또 요거트 바크까지
음.
아, 나 그거 너무 좋아해.
해가지고 네, 계속해서 요거트 flavor가 되게 열풍이더라고요.
음, 진짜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트렌드 플러스 원래 있는 제품에 이렇게 토핑을 해먹는 그런 트렌드도 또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걸 약간 조금 섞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그럼 약간 우리나라 대표 토핑 요구르트 브랜드 어디 있지?
음.
했는데 누가 봐도
비요뜨.
비요뜨밖에 없잖아요.
비요뜨지.
그래서 어, 비요뜨랑 하면 너무 재밌는 그림이 나오겠다 해서 이 요거트 타트에 이걸 요거트 볼로 형상을 해가지고 토핑 초코링을 얹고 그리고 초콜릿 스푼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딱 먹으면 얼마나 재밌어.
음. 그치, 너무 재밌지.
응. 이거 숟가락도, 숟가락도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숟가락도 먹어서 없애면 되잖아.
그리고 이거를 릴스로 찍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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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얼마나 재밌겠어 라는 생각을 네, 기획 단계부터 한 거죠.
<laughs> 아.
이 아이디어를 개발해서 듣더니 하, 너무 힘들게 가지 말자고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이제
음.
아.
하자고 하자고 계속 이제 찡얼거려가지고 탄생했어요.
이것도 쉽게 탄생한 게 아니네.
그러게.
아, 그쵸.
보니까 상품 기획을 하려면 약간의 그 고집이라고 해야 되나?
그쵸.
아, 그게 있어야 자기의 강력한 의견이 좀 있어야 되네.
음. 고집이 없으면 그렇게 해버리면 이제 끌, 어,
음. 음,
아이덴티티가 없지.
끌려 나가게 돼요.
음, 음.
심지어 그렇게 되면 실제로 소비자들 반응도 어 이거 별로 막 판매도 별로 좋지 않고 반응도 안 나오거든요.
아, 그렇구나.
몇 번 그런 걸 겪다 보니까 내가 이 제품에 대해서 확신이 있고 마음을 먹었으면 누가 뭐라 해도 이걸 지조를 지켜야 된다.
음.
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다년간에, 그러니까 뭐 한 이, 삼 년간에 걸쳐 얻은 주인님만의 노하우네요.
그쵸. 그쵸.
음.
삼 년밖에 안 돼서 사실 삼 년 차인데 저거를 빨리 캐치를 하고 딱 느끼고 바로 실행에 옮긴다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정말 대단한 거. 될 놈 대리지 뭐.
대단한 두바이 왕자.
어. 그러니까 왕자인 거야.
그러니까.
왕자라는 칭호도 얻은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괜히 탄생한 게 아니다.
진짜 집에서도 안 듣는 왕자 소리를 회사 와가지고 들어보니까
<laughs> 뭐 불러달라고 지,
내일부터 계속 불러야겠다.
예.
집에 갈 때 본가 언제 가세요? 본가 가서 두바이 왕자 왔다고 해. 나 왕자 왔다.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그럼 아무튼 이렇게 도넛 얘기는 끝내봤고 이제 회사 생활 얘기로 좀 넘어가 볼까 해요.
응.
주인님이 상품 기획에서 막내잖아요. 막둥이.
맞아요.
막내로서의 삶은 어떤가요?
어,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다.
어, 음, not bad.
어, not bad.
음.
그러니까 어,
어떤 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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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가까이서 봤는데 입꼬리가 떨렸어.
어, 말을 못 하잖아.
<laughs>
울고 있는 거 아니고요. 어, 이게 생각보다 좋은 거는 <laughs> 그러니까
진짜 떨려. 울어? 우냐고.
<laughs> 말을 해.
사, 어, 사회가 그 만들어낸 그런 어떤 회사
울지 말고 말을 해.
응.
생활의 뭐 팀 막내 약간 이런 게 있잖아요.
음.
그런 것보다는 팀원분들이 굉장히 열려 있으시고 다 받아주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좋으나 이제 막내는 그래도 막내다.
그치. 응. 음. 음. 그치.
음, 그래서 팀원분들 굉장히 좋지만 이제 막내는 막내다.
음. 막내는 막내다. 그러면 회사를 다니면서 내가 했던 가장 아찔했던 실수 경험이잖아요.
아, 근데 신입 때 실수는 진짜 아찔하긴 한데.
진짜 막 어, 너무
그러니까 아찔했던 실수 경험.
생각난 거 있나 봐.
어, 너무 나 생각 또 생각났어.
지금도 아찔한가 봐.
생각났어. 보통 상품 기획 업무를 하다 보면 그 미니 도넛 패키지를 변경하는 건이 있었어요.
아, 그거 여- 여섯
음.
네.
개짜리?
네. 이제 업무 인수인계를 받을 이제 바- 배우고 그대로 난 그대로 다 했어. 이제 딱 변경되기 직전 전주에 어떻게 입고 되는지 한번 보게 저 샘플 달라.
음. 어.
딱 해서 샘플이 왔더라고요. 근데 패키지 이렇게 조합해가지고 딱 여는데 미니 도넛 패키지가 이렇게 접으면 미니 도넛 해가지고 이렇게 고무선이 들어가 있어요.
응. 어, 들어가잖아. 어, 어.
음.
칼선이. 근데 딱 접었는데 칼선이 없는 거야. 그래서 어, 그냥 그래서 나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
그럼 그대로 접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이거 뭐지? 이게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이번에 바꿨나? 라고 생각해가지고 아무리 디자인을 열어보고 했는데 칼선이 있어.
어.
어, 그래서 바로 업체에 전화를 했는데 어? 자기도 몰랐다는 거예요. 너무 당황스럽다.
아무도 몰랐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 내가 나한테 주어진 첫 업무였는데 이게
아.
아.
내가 제대로 못했다는 생각에 너무 당황해가지고 막 저녁까지 계속 업체랑 전화하는데 어떻게 할 거냐.
어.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업체랑도 이렇게 소통하는 방법 잘 몰랐으니까
맞아.
어.
막 당황해가지고 막 어쩌 안절부절 한 거죠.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그래가지고 어, 어, <laughs> 사과해요 나한테.
사과해요 나한테 이런 거죠, 맞지? 사과해요 나한테.
그래가지고 그때 그때 너무 아찔해서 그때 이후부터는 무조건 뭔가 약간 출고가 나갈 때는 점포에 나가는 물건이 들어오기 전에 먼저 확인을 하고
음.
그치, 그치.
네, 나가는 그런 습관이 들었어요.
아, 좋은 습관을 들여줬네.
네, 호되게 당하고
어, 호되게
어,
어, 네.
당하고
역시 인생은 실전이다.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약간 이게 뭔가 약간 연극처럼 나한테 일부러 시련을 줘가지고 얘가 얼마나 잘 버티나 어, 세상이 나를 얻게 하는 줄 알았어요.
세상에 억까한다. 얼마나 놀랬을까.
진짜 근데 등골이 좀 오싹했겠다.
음.
그럴 때 있잖아, 진짜.
왜냐면 어.
어? 평화롭던데 갑자기 어?
뭐야?
이럴 때 있잖아.
어.
괜찮아. 얼마 지나면 <laughs> 잘못됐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쩌라고.
응. 다시 해. 그럴 때가 옵니다.
어, 또 그런, 어, 그런 경험이 있구나. 다음 질문. 직장에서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제일 자주 하는 말?
어, 어.
숨 쉬듯이 내뱉는 거. 대리님부터 그럼 이번에 얘기를 해볼까요?
왜 이래인 것 같은데. <laughs> 왜 이래? 를 말 진짜 많이 해요. 하루에 한 진짜 여섯, 일곱 번씩 할걸? 왜 이래 외에는 다 비방용이에요.
저는 아직 신입사원이라서 그런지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약간 업무를 하다가 뭔가 약간 자꾸 조금이라도 안 한 게 기억나면 헉! 그래서 헉! 이 말 전 되게 많이 미안해요.
어, 아이씨. 싸우자.
아 미안해요.
싸우자.
미안해. 헉! 이걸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
어, 어, 진짜?
네. 네.
나 아연이가 그러면 화내는데.
주변 사람들 놀래게 하면 안 돼.
네, 그래서 하도 이제 주변 사람들 놀라시는 거예요. 주변 팀원분들이.
응.
그래서 이제는 그 소리는 안 내고 만 해요.
그게 뭐야?
귀엽다.
<laughs>
이모티콘 같잖아.
하고 다시 괜찮아 이러고.
괜찮아.
어. <laughs>
난 뭘 하지? 나는 회사에서 진짜요? 이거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
음, <laughs> 진짜요?
진짜요?
이를 진짜 많이 하죠.
아니요. 아연이가 제일 많이 하는 거?
뭐죠?
배고파요.
배고파요 진짜 많이 하긴 해. 저는 진짜 배, 배가 자주 고프거든요.
응.
네.
아, 얘기 나온 김에 한번 해보자.
<laughs> 여기 한번 해볼까요?
요즘 엠지의 꿀템, 요즘 엠지의 아이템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엠지 아이템 코, 코너 속의 코너 What's in my bag.
시작! 코너 속의 코너, What's in my bag. 와.
우와.
그리고 필사가 되게 서점의 일 위 서적이었거든요.
음.
제가
더 좋은 문장을 쓰고 싶은 당신을 위한 필사체.
필사체, 요즘 필사가 유행한다 해가지고 트렌드를 놓치지 않는 트민남으로서 또 필사를 요즘 하고 있거든요.
흡인남으로서.
그래서 제 약간 글씨도 한번 어, 소개하고 싶어가지고
오! 어머!
어, 공부 잘한 글씨인데
오!
네, 공부 좀 했습니다. 여기서 어떤 걸로 가야 되는지 알려줄래? 고양이가 대답했다. 그건 내가 어디 가고 싶은지에 따라 달려있어. 약간 요런 감성. 뭔지 알죠? 되게 약간 쓰, 쓰면서 뭔, 뭔지 몰라요?
뭔지 모르겠어.
쓰면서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야지.
어, 너무 감성 있다.
아, 저번에 휴가 갔을 땐가?
네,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휴가를 갔다 왔다?
응.
없어?
없어.
이것이 현실이야.
<laughs> 이것이 현실이다.
그러니까 여유가 없다는 거잖아.
어, 여유가 없다.
근데 이럴 때라도 하는 게 어디야.
그러니까
그래, 맞아. 안 하는 것보다 낫지.
근데 진짜 이게 현실이야.
해야 되니까
<laughs> 근데 어때요? 필사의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요?
맞아, 매력이 뭐야?
식사를 하면서 마음이 진정이 돼요.
아, 진짜?
네, 이제 약간 이렇게 막 이제 바쁘다 보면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그게 뺑글뺑글 돌아가요.
어. 음.
뺑글뺑글 돌아가면 이제 딱 여섯 시 끝나는 순간 막 녹초가 돼버려서 막 정신이 하나도 없어.
맞아.
그러다 보면 집 들어가면 이제 계속 이제 막 처져서 누워있고, 그럴 때 이렇게 마음을 다 잡고
음.
음.
이렇게, 이렇게 딱 쓰다 보면 이제 아 뭔가 약간 마음이 진정이 되고 정신도 진정이 되고 하면서 좀 정리가 되는 느낌? 음.
음.
본인이 요즘 약간 좀 정신이 약간 혼잡하다, 진정하고 싶다 이럴 때 필사 추천드립니다.
음.
음.
사실 저도 요즘 필사를 하거든요.
어, 그래요?
어, 진짜 최근에
왜,
진짜?
시작했어요.
왜 말 안 했어?
아, 뭐 그냥 한두, 아, 숨기진 않았어. 그냥 하는 거.
왜 말 안 했어?
<laughs>
오늘 이렇게 또 저희가 두바이 왕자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저 너무 재밌었어요. 뭔가 두바이 도넛 비하인드 썰도 듣고 십일월 디오엠 비하인드 썰도 듣고 주임님의 요즘 최애템도 듣고 하니까 너무 재밌었는데 제 또래가 나와서 그런지 너무 유쾌하고
오늘따라 진짜 말이 많아서 저는 진짜 약간 시청하는 느낌이었어, 나는.
살짝 저 그 과장님들 오셨을 때 살짝 그 느낌이었거든.
저는 과장님도 오셨을 때 약간 신났거든요.
음, 아무래도 던킨 상품기획팀이 어떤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제품 비하인드가
주임님 어땠어요?
음.
어떻고 이런 거를 알려줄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요번 기회로 이렇게 조금
음.
응.
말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되게 약간 조금 고객분들한테
<laughs> 우는 줄 알았잖아.
아 그래요?
어, 지금 딱 타이밍이 좋긴 했는데.
아 그래요? 울까?
아, 깜짝 놀랐어.
<laughs> 울어볼까? 여튼 고객분들한테 던킨과 어떤 고객분들 그 거리를 좀 좁히는 계기가 됐지 않았나.
음, 음.
그래서 조금 궁금한 거 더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직접은 못 달고
음, 직접 다실 거예요?
우리를 통해.
통해가지고 달아볼게요.
그럼 내일만 늘잖아.
우리 일만 늘잖아.
<laughs>
<laughs> 직장인 모먼트. 아, 언제든지 근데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근데 항상 댓글 남기는 거 다 보고 있긴 하거든요.
맞아요. 좋은 거 나쁜 거 다 보고 있습니다.
<laughs> 좋은 것만 남겨주시라. 아무튼 던킨에서 나오는 신제품 도넛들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이번 달 신메뉴도 진짜 귀엽고 맛있거든요. 에스엔에스에 인증샷 올리기 딱 좋아. 그죠? 맛도 있고 비주얼도 좋고. 비요뜨와 함께한 던킨 신상 제품명 한번 말해주고 끝내요.
그게 제품명이 세 글자씩 떨어지거든요.
떠먹는, 어.
그러면 떠먹는 비요뜨 초코링
떠먹는,
초코링.
하고 마무리할까요?
응.
좋아.
하나, 둘, 셋. 떠먹는
비요뜨
많이
초코링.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